네, 안녕하세요. 이십사 학번 체육과 농구부 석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체육과 이십사 학번 신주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체육과 이사학번 김정현 다니엘입니다.
안녕하세요. 체육과 이사학번 정승환입니다.
면접 같은데 아니야 저기?
네, 오늘은 저희 지금 아침에 수업을 하러 가고 있고요. 에스케이 미래관으로 수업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브이로그는 처음인데 지금 몇 시죠?
지금이 저희가 아홉 시 수업인데 이 분 남았습니다.
아, 빨리. <laughs> 아침이라 확실히 사람이 없어요.
지금 도윤이는 무릎이 아파서 혼자 먼저 걸어갔습니다.
이, 이도윤 선수는 먼저 갔습니다. 네, 일단 저희가 수업을 가서 다시 영상을 켜겠습니다.
어디서 했는데? 어디? 바이.
네, 일단 저희는 수업을 끝났고요. 첫 번째 수업은 뭐였죠?
자정진.
자정진 이런 거 학문세계 탐구.
학문세계 탐구.
아, 맞다. 이도윤 선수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까 못했어요.
네, 이번에 신입생 이십사 학번 체육과 농구부 센터 이도윤입니다.
저희 지금 이제 어디 가죠?
이제 글쓰기, 글쓰기 배우러 가야죠.
글쓰기 하면 뭐 하나요?
글 쓰죠.
무슨 글 쓰는데요?
그거는 가면 이제 교수님이 알려줄 거예요.
일단 저희는 에스케이 미래관이라는 여기 뭐 네, 그런 곳에 있습니다.
아주 미래지향적인 아주 예쁜 예 그런 곳에 있고요.
이제 바로 건너편에 있는 교양관으로 넘어가야 돼요.
교양관 가서 글 열심히 쓰고 빨리 끝나면 다 같이 밥을 먹을 거예요.
밥, 밥을 먹어야 돼요. 오늘 점심엔 뭐 할 생각이세요?
점심이요? 오늘 수업이 좀 다 붙어 있어가지고 그 글쓰기 수업 끝나고 점심 먹고 또 수업 듣고 바로 운동 하러 가야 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이도윤 선수 오늘 점심에 뭐 할 건가요?
점심은 점심밥을 먹어야죠. 배가 고프가지고 너무 고파요.
확실히 도윤이 노잼이야.
아침, 아침 안 먹어가지고.
확실히 도윤이 노잼이고
아니, 아침 안 먹어서 너무 배고프다고. 밥밖에 생각이 안 나, 지금.
학교 캠퍼스가 굉장히 커요. 일단 저희 연수관에서
이십, 이십 분 걸어가야 되나?
여기, 여기까지 한 십오 분, 이십 분 걸어야 되거든요.
십오 분
아, 아홉 시 수업인데 이 분 남았습니다.
아, 빨리. <laughs> 저희는 교양관 지금 거의 다 왔고요.
근데 이 수업이 좋은 게 또 일 층이고 빨리 하면 끝내주셔가지고
열심히 하면
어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저희 수업에 왔고요. 끝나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교양관에서 글쓰기 수업을 끝났고요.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갈 건데요. 오늘 점심 뭐 먹을까요?
오늘의 전매추는 도윤이가 할 겁니다.
이도현 선수. 도윤아! 저, 점심 뭐 먹어?
점심?
오늘 너가 정해야 된다는데?
지금 저거 지금 저번 주부터 저러고 있거든요. 항상 제가 정해요.
뭐, 뭐, 뭐 먹을까요? 연수관 밥을 먹어야 되나?
학기부 친구들, 오늘의 전매추 해주세요.
자, 학기부 친구들 있거든요. 학기부 친구들 오늘 전매추 해주세요.
어, 학식 추천드립니다.
학식.
학식, 학식 다 같이 먹으러 갈까요?
학식 가성비 좋아요, 가성비. 저희 이렇게 자주 놀러 다닙니다, 학기부랑.
학식 오천 원.
저 이렇게 다섯 명이 자주 놀러 다녀요.
어, 농구부 많이 사- 농구부 많이 사랑해주시고 그 아이스하키부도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아, 아, 아 여기서 학기부를. 저 선수, 저 선수 오늘 몇 시 운동이죠?
오늘은 저희가 세 시 반 운동일 겁니다, 아마.
오늘 운동 뭐 하죠?
오늘의 운동은 살짝 타이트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일단 빨리 밥을 먹어야 돼요. 저희 다음 수업이 몇 시죠? 한 시 반 맞죠?
네, 한 시 반입니다. 저희가 학식을 올라와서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데 오늘 처음 먹방 스타트하러 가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따가 학식 먹는 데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네, 저희는 지금 이제 뭐 학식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 학생, 저희 학식 처음이죠?
그쵸?
네, 여기 학생회관? 여기서 먹는데요. 학생회관? 여기서 먹는데 학식이 뭐가 있을까요?
학식이 제가 알기로는 순두부찌개, 뭐 돈가스 그런 한식 위주로 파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 아, 근데 여기 야, 부끄러운데?
한번 가보실까요? 분위기가 굉장히 살벌합니다.
일단 주문을 하고 저희가 다시 음식 나오면 그때 촬영을 하겠습니다. 네, 저희 학식을 먹으러 왔고요.
그런데 느낌 있잖아요.
네, 지금 일단 주원이 뭐 먹니? 소개 한번.
저는 불고기, 생야채 불고기 비빔밥이라고 먹습니다. 근데 아 그래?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데?
어. 좀 생소한데?
일단 저는 라면 세트하고 돈가스를 시켰습니다. 일단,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학식 먹어보겠습니다. 봅시다, 봅시다.
맛있어요. 아호. 클리어. 하나, 둘, 셋. 잘 먹었습니다.
밥 먹었고요. 저 밥 어때, 정현? 라면이 맛없을 수가 있나? 그래서 맛이 어땠는데? 라면 맛. 라면 맛. 나쁘지 않아. 야, 가격이 너무 싸. 싸서 좋아. 맛있어.
도현 씨 학식 맛있게 드셨나요?
맛있죠. 정현이랑 얘기했는데 승환이 어때? 너무 맛있어?
저요? 맛있, 라면이어가지고 맛있었어요. 주먹밥도 맛있고.
저희 이따 뭐 사고 와서 다시 킬게요. 바이바이.
저희는 카페를 사서 나왔고요. 도현 씨 뭐 시키셨죠?
저는 디카페인 아이스 아메리카노.
저는 요거트 스무디 이거 시켰어요. 저희 이제 좀 잠시 쉬다가 이제 수업 들어갈 것 같아요. 교양관으로. 도현 씨 무슨 수업이죠?
번역을 통해 본 근대 동아시아 문화의 형성.
그 수업은 어떤가요? 저희 이제 좀 쉬다가 수업 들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수업 듣고 바로 운동하러 갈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희 수업이 두 시 사십오 분에 끝나는데 운동은 또 세 시 반이에요. 그래서 끝나고 거의 바로 가서 준비를 하고 나가야 돼요.
음. 끝나면
끝나면 뭐, 네, 다시 키도, 네, 다시 안녕.
인사하고 오겠습니다. Adiós.
네, 안녕하세요. 저희 다시 돌아왔는데요. 저희 지금 학식을 먹고 스타벅스를 사가지고 이제 교양 수업 들으러 교양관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몇 시죠?
지금이
열두 시 오십, 사십칠 분? 열두 시 사십칠 분이고 저희 수업 한 삼십 분 정도 남았어요.
뭐요?
그래서 여유가 있어가지고 지금 저기 스타벅스 갔다가 수업을 들으러 가는 중입니다. 날씨는 좋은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그렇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은 관계로 Strawberry Delight 요거트 한 잔. <laughs>
그 무슨 상관인데. 제 유니스토어 한번 가볼까요?
어, 가보시죠.
제 유니스토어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희가
고려대학교 유니스토어를 가보면
모든 게 있어요. 거의 과잠도 있고.
호랑이들로 도배가 돼 있죠?
그쵸. 저희가 저번에 씨씨엘 스튜디오 맞지? 거기 스튜디오에서 프로필 촬영을 찍었단 말이에요.
저것도 한번 보여드려.
저, 자, 저희 정문.
셀카보드.
정문.
짜잔.
저희 학교의 꽃이죠. 정문. 이제 여기 이렇게 저희 학교의 꽃이라 할 수 있죠. 여기 다 사람들 앉아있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지금 <clears throat> 나머지 친구들은 유니스토어에서 살 게 있다 해가지고 지금 사러 갔고요. 저희 둘이 지금 가고 있습니다. 유니스토어는 여기 중앙광장 지하에 가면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laughs> 한번 가보실까요? 네.
네, 그러면 저희 유니스토어 가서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 네, 저희는 지금 유니스토어에 가고 있고요. 지금 거의 다 왔습니다. 일단 여기가 입구예요.
그림자. 으이. 저를 따라 들어오세요.
네, 주원 선수.
저기 저희 친구들이.
어, 뭐야, 저희 농구부 친구들이 있는데요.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우리 선수들 여기서 뭐 하세요?
저희 저희 더 베이크에서 커피 사서 먹고 있어요.
유니스토어 갔다 오셨죠? 심부름 때문에.
저 여기 돈 보내주실래요?
아, 아, 제 적자여서 죄송합니다.
아, 저 적자여가지고 돈이 없어가지고.
진짜 그지여가지고 돈을 다 써가지고 저희 스타벅스 먹는데 다 썼어요.
저는 아, 아저씨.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Strawberry delight 요거트 한 잔.
수원 선수?
네?
뭐 산 거죠?
저는 요거트 스무디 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아, 장난이고. 아, 안, 아, 안가요?
디카페인.
많이 드세요?
많이 먹게요.
어? 김정현, 다니엘.
응.
뭐 드시는지 설명 좀.
청귤차요.
맛있어요?
네.
어제도 청귤 에이드 뭐, 맛있지 않아요?
네, 맞아요.
저희 이제 유니스토어 가볼게요. 아, 빨리 가야지 우리. 근데 여기 유니스토어, 여기가 고려대학교 뭐 각종 물품들을 파는 데죠. 그럼 들어가 볼게요. <coughs> 야, 이거 뭐야? 호랑이 이거 저 가방에 달려있어요. 배지, 어, 저희 유니폼, 각종 물품들이 너무 많아요. 지갑도 있네요. 보조 배터리, 키링.
자유정의 진리.
고려대학교 상징이죠. 자유정의진리. 전 선수 오늘 뭐 사실 거 있으세요?
저요? 없는 것 같긴 해요.
인형들이 탐나는데? 진짜 서점.
오,
따라라라딴. 케이크.
이십사 년 봄 신상. 이쁜데?
음.
이게 또 까잠인데요. 여러 색상 있어요. 뭐가 많죠? 후드집, 아이고, 집업도 있네요. 여기는 모자.
이거는 뭐야? <laughs> 애기 옷들 아니야?
이건 뭐야? 애기 거 아니야?
애기, 애기 옷들.
와, 진짜 귀엽다.
이건 강아지 옷.
어, 뭐야?
내 강아지를 사줘야겠군.
저 선수 또 강아지 키우잖아요.
제 강아지, 제 인스타 스토리 만, 만간부.
난 저희는 <laughs> 이거 우리 있죠?
이만. 그치. 내 다 가방에 단 거 보여줘.
여기 있죠? 또 받았어요. 처음에 입학 선물로. 귀엽죠? 뭐 비보 비보 뭐 비보 뭐 비보 비보 비보. 일단 저희는 유니스토어에서 구경을 마쳤고요. 이제 수업 가서 또 수업 듣기 전에 잠깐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근데 우리 안녕.
그럼 안녕! 네, 저희는 이제 교양관에 도착했고요. 이제 교양 수업을 들으러 갑니다.
따라라란딴. 그럼 들어가실까요?
저희가 일단 왔고요. 자리 잡고 강의 듣고 다시 끝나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오늘은 저희 오후 운동이 끝났고요. 지금 몇 시죠?
지금 여섯 시 사 분입니다.
지금이
저희 다섯 시 반에 시작해서 방금 끝나고 이제
다섯 시 반이요?
다섯 시 반이요?
아, 죄송합니다. 세 시 반에 시작해서
어? 되게 오래 했네.
여섯 시 사 분?
그니까 이거 많이 했네.
지금 끝났어요. 저희 이제 밥 먹으러 저희의 식당, 단골 식당이라 해야 되나?
유정식당치 단골.
단골 식당? 밥 먹으러 갑니다. 이제 유정식당이라고 진짜 맛집이에요.
좋아요.
되게 힘들어요.
맛있어요.
몰골이 장난이 아니야. 쉽지 않아요.
주원이 지금 살짝 병든 닭 같아요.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이따가 저희가 또 개인 훈련하러 나갈 건데요.
그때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오후 운동을 끝나고 저녁을 먹고 좀 쉬다가 지금 이제 야간 개인 운동하러 체육관에 가고 있습니다. 화정체육관은 항상 가면 불도 켜주시고 열어주시기 때문에 저희가 편하게 운동할 수 있는 것 같고 또 그게 고려대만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들어가고 있고요.
입장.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저희 체육관 왔고요. 이제 곧 불이 켜질 거예요. 자, 이제 불이 켜질 거예요.
하나, 둘, 셋, 얍.
켜질 거예요, 이제.
얍.
그렇지. 그렇지. 이게 저희 화정체육관 내부입니다.
뒤에는 형들이.
뒤에 형들이 오고요. 아, 저희는 이제 개인 훈련을 하고 끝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빠이빠이.
저희 방 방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저희 방 사 학년 준영이 형, 삼 학년 정한이 형, 그리고 이 학년 기찬이 형, 그리고 제가 쓰는데요. 저희 방은 사백칠 호입니다. 준영이 형. 네, 저희 방 이제 정한이 형, 삼 학년 정한이 형 네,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소, 소개 한번.
어흥?
네.
어흥인가요? 네.
소개 한번.
자기소개요?
네, 한번 해주세요.
네, 삼 학년 가드를 맡고 있는 박정환이라고 합니다. 네.
네, 저희 방 삼 학년 정한이 형, 또 이제 이 학년 기, 기찬이 형 한번 소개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슈팅 가드를 맡고 있는 이 학년 윤기찬입니다.
저희 방 구조는 뭐 이렇게 침대, 이 층 침대 두 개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장 있고 여기가 제 장이고요. 네, 제 장 딱 이렇게 정리되어 있고요. 여기 이렇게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장. 저희 방 네 명이 쓰고요. 뭐 하시고 계셨어요?
저요? 저 뭐 유튜브 보고 있었죠.
형 뭐 하시고 계셨습니까?
저도 잘 준비를 끝내고 이제 유튜브 보면서 이제 하루의 마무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저희 방 소개를 마쳤고요. 네.
어흥 구독.
한마디 해주세요.
어흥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
네, 안녕하세요. 저희 방은 사백육 호 양준 선배님과 유민수 선배님과 문현 선배님과 저가 씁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동근이 형이 있네요. 민수 형 자리에. 저 일 층은 준영, 양준 선배님이 쓰고 계시고요. 지금은 안 계시네요. 그리고 이쪽 이 층 침대는 이쪽 이 층은 제가 쓰고 일 층은 <laughs> 민수 형이 쓰시는데 지금 민수 형이 안 계시고
뭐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이동근 선배님이 계십니다.
지금 시작한 거야?
동근이 형 한마디 해주시죠.
아, 유현이가 컨셉을 잡고 있더라고. 책을 들고 갑자기 평생 안 하던 짓을 하더라고. 갑자기 그 어쩐지 브이로그 찍는다고 컨셉 잡고 있더라고. <laughs> 네, 그래서 깜짝 놀랐잖아.
아, 동문 선수 왜 이래요, 저?
아, 농담이고 연희가 그 밤마다 책을 읽어요.
역시 동문 선수, 우리 내 동기.
저 주세요.
문현 선수 책 이름 한번.
이거 아 이거 마음 아픈데 시청자들이 되게 공감 많이 할 수도 있어요. 너무 잘하려고 애쓰지 마라.
지난날의 아픔이 나를 더 강하게 만들어.
너무 그러니까 잘하려고 애쓰다 보면은
흘러가는 거야.
시청자들 용기 내요 진짜.
문현 선배님한테 많은 걸 배웁니다.
화이팅.
그래.
화이팅!
너무 막 걱정하고 막 뭐 막 생각하고 하면 안 돼.
네, 문현 선수 그, 그 안경 왜 쓰시는 거예요?
컨셉이죠, 저것도.
더, 다 컨셉. 나는 뭐 농구하는 것도 컨셉이에요 그러면?
저것도 컨셉. 농구는 진심.
아니
그 연희가 밤마다 책 읽는다는 것만 그 편집해 주시고 그 컨셉이라는 것만 딱 생각이 넘어가시고.
<laughs> 그거는 넣어주세요.
연희가 그 밤마다 책을 읽어요. 밤마다 책을 읽어요.
<laughs> 그리고 저희 조원 우리 막둥이 막둥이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일단 신전 선수 또 동근 옆으로 가네요.
어디가 어디가 있네? 아 뭐?
이게 주원 선수 특징이 항상 주원 선수가 이 이불 끝에 있잖아요. 여기에 발을 살짝 걸치고 이렇게 있는 걸 좋아해요. 이렇게 있는 거. 이게 특이거든 주원이. 항상 이렇게 이불 안에 머리를 숨어 이렇게
이거 뭐 러, 이거 럭키박스인가?
이러고 항상 이러면서 막 웃으면서 즐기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심정 선수 나와주세요.
살짝 걸친 이런 막둥이의 모습.
우리
저는 항상 이렇게 형들 옆에 한 명씩 붙어 있는 거 좋아해요.
맞아요. 근데 제 옆에 한 번도 안 오더라고요. 아, 살짝 실망했어요 저 지금.
아, <laughs> 예.
이게 또 저희 방 소개시켜드리면 일단 주원이는 이 층에 이렇게 이 펭귄과 토끼를 놔두고 자고 놔두고 자고요. 이 펭귄은 제가 선물해 준 거고요. 그리고 이건 온돌.
저 항상
전기 장판을 쓰고, 그죠? 여기 주원이 장.
이게 뭐야?
주원이가 또 이거 브이로그 찍는다고 장을 또 깔끔하게, 이런 애가 아니거든요 원래.
뭔 소리예요, 형?
원래 이런 애가 아닌데 제가 알기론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정돈하는 심전 선수 너무 멋있습니다.
프로 유튜버야, 프로 유튜버. 지금 확대하고 있잖아.
야, 어, 어때? 어때? 괜찮아?
이, 이.
음, 디엠
여기서 이제 멈춰줘야 우리가 또.
오케이, 맞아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다들.
나잇.